역시 활짝 폈네요. 자, 오늘 4월 2일 7번째 랑띠의 아침 산책입니다. 아직 하늘에 구름이 좀 있어요. 근데 오늘도 더울 것 같아요. 그런데 정말 만개를 했어요. 여기저기 축제 소식이 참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. 그냥 다들 이 꽃놀이에 다들 흠뻑 취해서 설레서 봄을 맞이하고 있는 요즘, 저 역시도 매일매일이 새롭고 반갑습니다. 이렇게 이제 새싹이 막 나오는 이 단풍나무 같아요. 너무 예뻐요. 연두빛. 아, 정말 예쁩니다. 또 늘 푸르른 소나무와는 다른 이런 새싹들의 움직임들 역시 생동감 있습니다. 이렇게 막 사진을 찍고 준비하고 있으니 어떤 어르신께서 웃으시면서 사진 한 장 찍어드릴까요? 하고 제게 물으시더라고요. 아, 모습이 예쁘지 않잖아요, 아침이라. 그래서 아, 아닙니다. 감사합니다 하고 정중히 사양했습니다. 자신 없더라고요, 쌩얼은. <laughs> 오늘 아침 날씨는 걷기 딱 좋은 것 같아요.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. 근데 오후에 참 많이 더워질 것 같습니다. 오늘 저는 이제 잠시 후에 또 오늘도 일을 하러 나갑니다. 아침 일찍부터 예약된 고객님 계시기에 오늘 하루도 시작하는데, 어쨌든 누군가를 만난다는 거, 그래서 약속이 있다는 건 행복인 것 같습니다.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하고 알찬 휴일들 되시기를 바랍니다. 늘 행복입니다.